안녕하십니까. 대검찰청 대변인 박재영 검사입니다. 지금부터 대검찰청 명예검사 위촉 배경과 향후 활동 내용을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대검찰청은 지난 2004년부터 국민들에게 친숙하고 또 사회적 명망과 신뢰를 쌓은 인사들을 명예검사로 위촉하여 인간적이고 신뢰받는 검찰, 변화하는 검찰을 국민들에게 알려왔습니다. 초대 명예검사로는 국민배우 안성기님, 뉴스 앵커 김은혜님이, 제2대 명예검사로는 탤런트 최수종 김태희님이, 제3대 명예검사로는 배우 이서진님, 정우성님, 이보영님과 뉴스 앵커 박선영님이 위촉되어 활동하신 바 있습니다. 배우 문채원님과 Lee MinHo님을 제4대 명예검사로 위촉하게 되었습니다. 성실하고 바른 이미지의 배우 문채원님은 따뜻한 검찰의 모습을, 젊고 건강한 이미지의 배우 Lee MinHo님은 정의로운 사회를 만들고자 하는 활기찬 검찰의 노력을 국민들에게 보여주실 것으로 기대합니다. 저희 검찰의 참 모습을 알리는데 앞으로 큰 역할을 해주실 것을 기대하며 바쁘신 와중에도 명예검사 활동을 흔쾌히 수락해주신 네 분 명예검사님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위촉제 명예검사 Lee MinHo. 정의롭고 건강한 모습으로 국민에게 젊은 희망, 새로운 미래를 보여주는 귀하를 대한민국 검찰의 명예검사로 위촉합니다. 2012년 1월 4일 검찰총장 한상대.
네, 안녕하세요. Lee MinHo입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시티헌터라는 작품에서는 검사한테 쫓김을 당하는 역할이었는데요. 이번에는 이렇게 제가 또 명예검사가 되었습니다. 시티헌터라는 작품 안에서 굉장히 불의를 보면 참지 못하고 그리고 사회를 위해서 힘쓰는 또 검사 이미지를 보면서 정말 우리나라의 검사분들도 저런 이미지였으면 좋겠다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해봤었는데요. 검찰을 소개하는 문구 중에 건강한 사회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라는 문구를 봤습니다. 제가 이제 명예검사 중에 가장 젊은 피로서 검찰의 건강하고 밝은 이미지를 조금이나마 만드는데 보탬이 될 수 있도록 하겠고요. 늘 수고가 많으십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